하우스를 한 번 더 해봐야겠어. 근데 내가 너무 그 사람들한테, 사람들에게 도움만 받았던 것 같아. 어, 근데 플레이 플러스 보시네? 아, 플레이어 플러스 보시구나. 두 명, 두 명이면 힘들 것 같은데? What was that sound? 오늘도 탈출 까면 안 돼. 피기 고수가 되겠어. 지하로 한번 가볼까? 금색 금고. 어, 여기 금색 있네? 아니, 이런 우연이. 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어, 됐다. 번호키를 얻었어. 번호키 현관에 장착하는 거지. 여기, 여기 왜 있어? 네가 여기 왜 있어? 네가 여기, 네가 여기 왜? 네가 여기 왜? 네가 여기 왜? 네가 여기 왜? 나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어, 어, 그냥 사람들 도움 받을 걸. 어, 그냥 가만히 지하에 숨을 걸. 어, 무서워. 얘 빨간 계열을 왜 들고 있어? 저 초록색이야! 살려줘, 살려줘! 나 죽기 싫어. 이렇게 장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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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오지 마. 잘못했어. 초록색 챙겨. 무심하게 초록색을 챙긴 다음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서 왜 안 챙겨줘? 와! 이 녀석이? 여기 왜 있어? 아! 생각보다 어렵네. 헷. 아, 진짜. 아, 얘 왜 여기서 핵 써서 놀고 있어? 공중이 어떻게 된 거야? 버그야, 뭐야. 응, 거기로 못 가. 하여간 피기 한번 해봤는데 웅크리지를 못하더라.
<laughs> 밑에 있었어. 아, 핵 쓰는 애 제일 싫어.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냐? 여기 집 밖이야? 저기 현관으로 나가는 데 아니야? 뭐야? 난 게임 종료를 하고 다시 해야겠다. 나중에 상황극으로 다 나올 거지만 다른 맵도 한번 해봐야겠어. 피기. 우선 저는 피기를 많이 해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 이 녹화를 하는 거예요. 우선은 여기는 Outpost, 아, 챕터 십일. 우선은 지금 상태가 어떤지 봐야 합니다. 최악의 상황이군요. 소화기도, 뭐 렌치도, 가스도 없는 상태야. 이건 진짜 최악이야. 나한테 온다. 둥글게 둥글게를 해주면 되죠. 멍청하니까. 플레이어는 되게 똑똑할 수 있는데 여기 있는 녀석들은 다 멍청이지. 후후후. 계속 군대 없애느라 힘들겠군. 검색, 아, 이 녀석이? 아, 어, 어떡해. 나는, 난 숨을 거야. 이건 미친 짓이야. 난 옷을 나가야겠어. Help me. 어디 갔지? 후후후, 갔나 보군. 가자! 오, 뭐야? 오, 오라는 소리만 안, 밖에 안 나. 군대 없애느라 힘드네요. 수화기 챙겼지? 이제 거기로 가야지. 야, 여기 맞아? 어, 여기 맞다. 같이 와! 점점점. 내가 도움을 받지 않고 깨는 모습을 똑똑히 보여주겠어. 아침에 일어나고 놓고 하니까 졸리다. 음.
아, 이거 하우스 맵이다. 뭐야? 어, 나 버그 걸렸어. 미안. 어떡해. 하드 모드인가? 되려나? 어, no. 앞이 안 보여요. 살려주세요. 일단 지하로 가고, 검색 금고랑 아무것도 없어. 어우, 야, 씨. In progress. 일단은 삼십 초가 지나면 왠지 피기가 깨어나는 것 같아. 뭐야, 발디쌤? 발디쌤. 환영이요. 환상의 발디쌤. 보라색, 보라색키는 총을 언락할 때 쓰는 건데 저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뭐하냐? 뭐하냐? 같이 힘을 합쳐야 할 거 아니야. 어, 뭐야? 와, 와, 와봐. 와봐. 요. 헤헤. 해보르지. 뭐야? 총소리가 왜 나? 아니, 누가 이걸. 난, 난, 안 가면 되지. 다 어디 갔어? 렌즈를 벌써 열었어? 응. 빨간색 한 명 더 들어왔군. 아, 할 게 없다. 이것 때문에 가려져서 잘 할 수가 없잖아. 나는 빨간 계열을 갖고 있으니까 나도 하나의 열쇠가 될 수 있어. 왠지 안 보이지만 발디쌤이 오는 것 같아.
전 그 녀석을 발디라 부르겠습니다. 반자 있는 거 아니지? 아, 안 보여서 슬프다. 아, 왜 이런 렉이 나타나는 거야? 대체 왜? 난 그 방, 난 그 이유를 알고 싶다. 왜 망치랑 그런 것도 다 필요하고. 왠지 삼 층으로 올라가야 할 기분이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방금 소리 들었어. 기괴한 소리야. 아니, 민트 스키를 여기다 놔두고 있었단 말이야? 이런 해괴망측한 녀석들. 나는 야외로 가야겠어. 자체 하드 모드가 되어버렸군, 그나저나. 얍, 아싸. 이 안에 망치가 있을 거야. 아니, 역시. 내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 조심. 모든 곳에서 발소리가 들려. 무서워. 뭐야? 됐어? 한 거야? 지금? 아이, 진짜. 도망가자! 후야. 더 이상 쫓아오지 않는 것 같아. 일단 삼 층으로, 아! 으아! 어디로 올 건데? 어디로 올 건데? 이쪽으로 갈 건데? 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간? 지하로 가야지. 아, 뭐야? 어, 얍삽하게 저기 지키고 있는 거 보소? 님, 누가 덫에 걸렸어요? 아, 진짜 맞구나, 이씨. 어, 저런 나쁜 놈. 예. 이쪽으로 가기. 어, 어, 됐다. 됐다. 초록색이야. 어, 뭐야, 됐어?
얻어줘야지. 오케이. 그래, 총으로 기절시킨 다음에 그때 나가는 거야. 그럼 되지 않아? 뭐야, 뭐 한 거야? 네? 오케이! 아니! 기다려봐. 오케이, 됐다! 휴. 아, 긴장돼서 말도 못했어. 어쨌든, 어쨌든 흰색 킬은 내가 엠브이피다. 아닌 걸로. <laughs> 와, 총 그거 레전드였다. 아, 그럼 두 번 이 화 상황극 준비 하러 가야지.